하겠습니다. 읽어주시죠.
3번 사랑하는 사람이 같은 반일 때 사랑을 망설이고 있네요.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으로는 사랑 못 받는 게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마음속에 있어요.
음.
주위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 바람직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면도 있어요. 행복해지려면 이 정도는 포기하고 참아야 한다는 마음이 있는데 먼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행복해질 거예요.
어,
음.
어,
사랑을 망설이고 있네요라고 직접적으로 예, 예, 질문하셨는데
와. 네.
네.
맞지 않아요?
또,
좀 약간 예, 아직까지 사랑 안
저는 근데 사실,
그 바른 생활
해봐서 음,
어, 근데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서연이랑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뭐가요?
어, 네?
진짜요?
어떤가요?
맞는 것 같아요?
바람직한 모습?
음, 그러니까 여기 있었잖아요.
네, 그런 사람이 되려고 좀,
주, 주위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서.
네,
그쵸?
그러니까요.
그런가 봐요.
있는 것 같아.
예. 그리고 또 주변에서 또 워낙 또 그래버리니까 특히 이특 씨 같은 경우에는 방귀에서까지 뭐
어, 예, 예.
아, 맞아요.
3차 오디션을 통과하고 예.
보셨어요?
아,
본인 사랑 신경 써주시고 이특 씨, 예, 본인 사랑 좀 신경 써주시고 그래요.
아, 네.
어.
이제 좀 마음을 좀 열고 예, 행복해지려면 좀 마음을 열고 자신 좀 열어라.
네,
예, 저, 저 앞에 그 바닷가 보이시죠?
알겠습니다.
예,
네.
네.
한번 갔다 와요. 서현이 형제 한번 갔다 와요. 예.
뛰어들어가.
저기 무릎까지 적시고 와!
아이고, 아, 잘, 아이고, 서현이.
와, 다이빙!
아이고, 잘 다니. 야, 거의 뭐, CF네, CF.
아유, 왜, 그러게요.
어, 야,
아,
아,
예.
네.
다 젖었어요, 지금.
아유, 그, 그러니까 다 바지가 다 젖었네, 그.
어 너무 매력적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야하.
예.
아,
자, 어, 서현의 흐트러진 모습. 예, 오랜만에 아주 시원하게 스트레스 푸는 모습 봤습니다.
어, 정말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나왔어요.
예, 아.